참기름을 부어주세요. 참기름 하나 한 바퀴 넉넉하게. 여기는 다른 기름 안 쓰고 참기름만 쓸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넉넉히. 그리고 아까 이거 우려냈던 물 있죠? 물 조금만 쪼르륵. 향이 더 짙어요. 그리고 불을 켜주세요. 불을 켜주세요. 그리고 요거 아까 버물버물 해놨던 거 양념 넣어주세요. 그리고 볶아주세요. 이러면 조금 더 통통해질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일단 볶으시다가 어느 정도 볶아졌다 이러면은 야채 다 넣으세요. 쪽파만 나중에 넣을 거니까 쪽파만 좀 놔뒀다가 나머지는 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볶아주세요.